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도시의 특징을 비싱으로 정리해 봅시다. 먼저 선생님의 비싱 구조와 표현을 눈으로만 파악해 보세요. 먼저 도시의 뜻, 인구가 밀집되어 있고 사회정치 경제의 중심이 되는 곳. 이번 선생님의 비싱 구조는 사각 버블형이에요. 주제어 네 개, 모습, 시설, 일자리, 주요 도시. 도시 모습의 특징입니다. 높은 건물이 많고요. 많은 사람들이 있고요. 도로와 교통이 발달해 있습니다. 도시시설의 특징입니다. 공공기관이 있고 회사가 있고 시장과 공장이 있습니다. 문화시설과 편의시설도 많죠. 도시 일자리의 특징입니다. 주로 제조, 판매, 서비스와 관련된 일들을 많이 합니다. 우리나라의 주요 도시의 특징입니다. 서울은 우리나라의 수도고요. 세종특별자치시는 행정중심지이면서 계획도시입니다. 부산은 철도와 해상교통이 발달해 있고요. 여수는 항구와 산업도시로 유명합니다. 색칠해 볼까요? 지금부터 나만의 비싱 작품을 만들어 봅시다.